출발. 자, 준비됐어요? 유치원 갈 준비?
네.
네, 갑시다.
음.
안녕하세요, 슐리예요. 정말 오랜만이죠. 저는 한국에서 삼 개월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을 보내고 홍콩으로 돌아왔어요. 마지막 주엔 회사 휴가를 내고 한국의 마지막 주를 좀 마음껏 즐겨봤는데 한국에서의 하루를 담은 오늘 영상 재밌게 봐주세요.
원래 한국이 스쿨버스가 있어서 너무너무 좋았는데 오늘 재민이가 갑자기 스쿨버스를 타러 가는데 화장실 가고 싶다 그래가지고 스쿨버스를 놓쳤어요. 그래서 이 바쁜 와중에 재민이를 차로 데리고 유치원에 데려다 주러 가는 중이에요. 와, 한국은 진짜 너무너무 좋은 것 같아요. 유치원 스쿨버스가 집 앞으로 데리러 와. 학교에서 급식도 나와. 간식도 나와. 근데 막 한 달에 이십 몇만 원밖에 안 하고. 홍콩은 도시락도 싸가, 우리가 도시락도 싸가야 되고 간식도 싸가야 되고 세 시간밖에 안 하고. 근데 유치원비가 막 삼사백만 원이에요. 스쿨버스도 안 다니고. 스쿨버스 신청하면 추가로 막 백만 원 이렇게 더 내야 돼요. 그래도 여기 와갖고 한국에서 애 키우면은 어땠을까 하면서 해본 되게 좋은 경험이 된 것 같아요. 재민아, 오늘 엄마가 데려다 주니까 좋아?
응. 그런데 나 유치원에 오니까 진짜 좋아하는데 나, 나 유치원 가니까 나 슬프지 않아.
응. 아, 유치원 가는 거 재밌어? 재민아, 오늘 좋은 하루 보내요.
어. 네.
오늘 재밌게 놀다 와요, 학교에서.
네.
알았죠? 우리 며칠 안 남았으니까 친구들하고 싸우지 말고 즐거운 마음으로 선생님하고 지내다 와요.
응. 네.
알았죠? 사랑해요. <laughs> 다 왔어요. 자, 가방 가지고 나오세요. 안녕.
홍콩에는 헬퍼가 있어서 아기를 맡기고 아침 운동 가는 것도 어렵지 않았는데 한국은 제가 아기도 다 봐야 하고 또 어머님 봐주시는 날 스케줄도 맞춰야 하다 보니까 일하랴 육아하랴 정말 아침 운동을 하기가 쉽지가 않더라고요. 오늘은 마침 어머님이 시간이 되셔서 간만에 아침 일찍 운동을 하러 나왔어요.
오늘은 미팅이 있어서 서울을 가고 있어요. 저희 친정집이 동탄인데 동탄이 애기랑 살기 너무너무 좋은데 서울이 좀 멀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하루 서울 가는 날은 완전 마음 먹고 진짜 마음 단단히 먹고 <laughs> 서울을 나가고 있어요. 이건 제가 만든 랩원피스랑 슈즈인데 한국 와서 너무너무 잘 입고 다니는 거 있죠? 진짜 편해요. 말랑말랑.
먼저 주얼리 공장 사장님하고 점심 미팅을 하러 익선동에 왔어요. 한국엔 구석구석 예쁘고 맛있고 좋은 데가 너무 많은 것 같아요. 그냥 길거리만 걸어도 너무 행복한 거 있죠? 사실 무슨 일을 하든 제일 중요한 게 사람이잖아요. 근데 전 참 인복이 많은 사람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한국 가서도 제일 하고 싶었던 일 중 하나가 이 주얼리 공장을 찾는 거였는데 이렇게 좋은 분들하고 인연이 닿아서 같이 일하게 되었으니 말이에요. 제가 같이 일하게 된 공장은 한국의 정말 유명한 브랜드의 주얼리를 제작하는 공장인데요. 일 대일 맞춤 보석을 전문으로 하는 곳이라 공장이라기보단 공방이라고 말하는 게 더 맞는 곳인 것 같아요. 유명 브랜드의 주얼리를 제작하는 곳이라 사실 처음에 제작을 안 해주신다 그랬는데 저랑 오랜 시간 이야기를 나누고서는 흔쾌히 제작해 주시겠다고 해서 너무 기뻤어요.
저 이제 주얼리 사장님이랑 이제 미팅 끝나고 케이스 제작한 거 있어가지고 그거 다 나왔다 그래서 지금 그거 보러 가러 보러 종로에 가고 있어요. 지금 쇼핑몰 운영하고 있지만 이렇게 과대 포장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거든요. 그다 환경 오염이잖아요. 근데 또 받았을 때 기분은 좋았으면 좋겠더라고요, 저는. 주얼리를 정말 심혈을 기울여 갖고 만들었답니다. 이 공장도 백 군데도 넘게 만나러 다닌 것 같고, 최대한 가격 좋으면서 과대 포장하지 않으면서 그리고 받았을 때 기분 좋게 그런 케이스 찾아내라고 진짜 발품 많이 팔았답니다. 아, 날씨가 너무 좋아요. 홍콩 가면 엄청 덥겠죠? 여기가 지금 종로인데 여기 이렇게 케이스 샵들이 있어요. 이런 게 한 오백 개 정도 되는 것 같은데 이런 데서 제가 제일 좋은 데로 찾은 거예요. 저 대단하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막 이래. 아, 전 이제 어, 케이스 나온 거 잘 확인하고 그리고 동대문에 왔어요. <coughs> 어, 코로나 후유증. <coughs> 그리고 제 가방을 만들었는데 가방에 들어갈 더스트 백을 좀 보러 다니려고요.
네. 여기 이제 기모를 바깥쪽으로 쓰셔도 되고 안쪽으로 쓰셔도 되고.
아, 기모가 있어요? 안에? 기모를 왜, 기모가 왜 필요해요?
얘는 원단이
두껍게 하려고?
아니요, 느낌. 그러니까 원단 자체가 이렇게 기모 원단으로 나오는 원단인데.
아,
코로나 이전엔 원단시장에 가면 사람이 정말 많아서 걸어 다닐 수가 없었었거든요. 근데 코로나 이후에는 문 닫은 원단집도 많고 갈 때마다 이렇게 시장이 휑해져서 좀 씁쓸하더라고요. 오늘은 제가 좀 늦은 오후에 가기도 했지만 지금은 원단시장 자체에 다니는 사람들이 많지 않다 보니까 예전보다 훨씬 문도 이렇게 빨리 닫더라고요.
이제 홍콩에 갈 날이 얼마 남지 않아서 한국에서 사갈 용품들은 좀 틈만 나면 사고 있어요. 이날은 지나가는데 올리브영에서 세일을 하는 날이더라고요. 올리브영은 못 참지. <laughs>
저랑 같이 구글에서, 미국 구글에서 일할 때 친했던 분하고 저녁 먹으러 왔어요. 이제 회사 입사한 지 얼마 안 됐을 때 진짜 도움 되게 많이 주셨거든요. 회사에서 살아남는 방법 등등등. 그래서 그분 만나서 밥 먹으러 가요.
제가 운영하는 패션 브랜드 애슈베리에서는 원래 의류 제작만 하다가 요즘 노트북 가방이 너무 필요해서 사이즈가 좀 큰 가방을 제작하려고 하는데요. 가방은 또 옷이랑 너무 달라서 공부할 게 되게 많더라고요. 제가 이번 한국 와서 또 정말 실력 있는 가방 디자이너를 만나서 이제 같이 제작을 하기로 했는데, 그래도 전 제 성격상 하나하나 다 알고 짚고 넘어가야 이제 성에 차거든요. 그래서 요새 길거리에 파는 가방부터 명품 가방들까지 많이 보고 눈에 익히고 공부하려고 하고 있어요.
도착이다. 있나 계신가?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성가님이 직접 꾸미신 공간이에요. 축구 엄청 매니아.
제가 사회 초년생일 때 정말 아무것도 모를 때 성가님과 인연이 닿아서 친해졌고, 저희가 이제 미국 구글에서 일할 때는 한국인이 그때 많이 없었어서 더 서로 의지하면서 좀 친해지게 되면서 저에겐 왕 오빠이자 멘토와도 같은 그런 존재예요.
여기는 제가 올 때마다 찍는 셀카존이에요. <laughs> 쌤! 쌤! 아, 바쁘셔.
응?
바쁘셔. 요. 그렇게 바쁘세요?
아, 정신 하나도 없네.
아, 맥주고 일단. 맥주고. 뭐 사올까요? 뭔데요?
저기 태원석이 하는데.
누, 아, 그 셰프요?
어, 어, 어.
맛있어요? 아, 진짜요? 오, 좋아요, 좋아요.
안 가봤지?
네. 여기에 그것도 있잖아요. 디올 그 뭐 팝업 스토어도 있잖아요.
어, 디올도 있어. 어, 저쪽에.
그거 어디예요? 아, 근데 저거를 디올에 저걸 만드는 팀이 얼마 없대요.
되게 생긴 거네. 응.
그래가지고 거의 막 한 두세 명이서 저걸 다 만들었대요. 그래갖고 제 친구가 영혼을 갈아가지고 너 너무 예쁘다. 와, 팝업 스토어 이렇게 화려하게 할 일이야?
이게 팝업이야. 여기 한국 문화 쓰겠잖아,
맞아요. 이거 파, 그러니까요. 너무 예쁘다.
음, 맛있어요. Yummy.
오늘 제가 만난 성관님은 제가 미국에서 대학을 졸업하고 회사 입사한 지 얼마 안 돼서 같이 일하면서 만난 분인데요. 성관님은 구글 코리아의 최초 디자이너셨는데 구글 미국 본사로 스카웃돼서 가시면서 크리에이티브 리더로 일을 하셨거든요. 그때 이제 저랑 만나게 된 거예요. 지금은 라인에서 일본, 한국 크리에이티브 총괄을 맡아서 일을 하고 계신 정말 훌륭한 분이랍니다. 만날 때마다 앞으로 제 회사 커리어는 어떻게 쌓아가면 좋은지 커리어 쪽으로도 정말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시고요. 그리고 지금 운영하는 사업도 어떻게 꾸려가면 좋은지 굉장히 좋은 이야기를 많이 해주신답니다. 구글에서 지메일, 구글닥, 구글 캘린더, 구글 맵스, 서치, 포켓몬고 초기 그 나이앤틱 랩에서도 일하셨고 등등등 정말 유명한 프로덕트를 맡아서 오랫동안 브랜딩을 해오신 분이라 저에게 사회초년생 때부터 브랜딩과 이 스토리텔링의 중요성을 굉장히 항상 이야기를 해주셨거든요. 그게 지금 저에게도 굉장히 영향을 많이 줬고 제 브랜드는 물론이고 스토리텔링에도 많이 신경을 쓰면서 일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 애쉬베리 로고도 성관님이 선물해서 주신 거랍니다. <laughs>
사진 진짜 많이 찍는다 여기서. 이거 없어질, 근데 너무 아깝다, 그쵸? 이렇게 예쁘게 지어놓고 없어질 거라니.
한국에서 팝업 스토어 이제 없어지지.
아, 너무 좋다 성수동. 그리고 성수동 왜 이렇게 예쁜 사람들이 많아요?
여기가?
옹근데? 빵이 엄청 많이 품절됐는데요? 뭐 있어요? 아, 케이크도 있네? 아, 진짜 단 거 좋아해. <laughs> 그쵸? 아, 이거 먹을까요? 치즈케이크? 이거 한 조각 남았다. 어때요? 와인이랑 치즈랑 잘 어울리지 않아요?
오늘도 성관님이랑 제 사업에 대해서 이야기하다가 브랜딩 스토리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고 한 세네 시간 그 빵도 먹고 와인도 마시고 수다를 떨면서 이 애쉬베리의 워터마크 로고가 있으면 더 좋을 것 같다면서 새로운 로고 제작 이야기를 막 나눴어요. 그러다가 성관님이 또 워터마크 애쉬베리 새로운 로고를 제작해서 선물해 주신다고 해서 너무 기대가 되는 거 있죠? 이 새로 나온 로고도 가방에도 넣고 옷에도 넣고 좀 여러 가지로 활용할 예정인데 여러분 기대해 주세요. 저도 너무 기대가 되거든요, 지금. 사실 성관님에게 로고 제작을 의뢰하려면 몇 천만 원을 드려야 하는데, 아니 그렇게 드려도 사실 정말 바쁘셔서 안 해주신 분이거든요. 근데 저에게 로고 제작을 해주신다 그래서 얼마나 뜻깊고 감사했는지 몰라요. 아, 오늘 정말 바쁜 하루를 보냈어요. 한국에 올 때마다 해야 할 것도 많고 만나야 할 분들도 너무 많아서 사실 거의 매일 이렇게 바쁘거든요. 그래도 한국에 오니까 너무 좋고 행복했어요. 격리가 빨리 풀려서 한국에 금방 다시 돌아올 날이 오겠죠, 여러분?
Darling, let it rain. I miss you. To bring that.